승객 100여 명이 탄 유람선이 거제 앞바다에서 기관 고장으로 표류하다 구조됐습니다. 정성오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관 고장으로 바다에 떠있던 유람선을 다른 배가 구조에 나섰습니다. 승객들은 해경의 안내에 따라 차례차례 옮겨 탑니다. 경남 거제 외도를 오가는 유람선은 어제 오후 5시쯤 승객 96명을 태우고 해금강 관광을 마친 뒤 돌아오는 길에 엔진이 정지됐습니다.
갑자기 엔진이 벨도 울리지 않고 갑자기 급정해가지고 일단 손님들에게 안전을 시키고 안전 방송을 하고.
신고를 받은 해경은 경비함정 3척을 보내 구조에 나섰습니다.
인근 경비정들하고 저희 순찰정 이래갖고 연합적으로 혹시 차후 그 2차 사고 대비해가지고 입항시까지 안전관리하고.
해상에서 표류하던 유람선은 구조 신고를 한 지 1시간 만에 장승포항으로 예인됐습니다. 100여 명에 가까운 승객들은 인명피해 없이 구조됐지만 바다 한가운데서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고가
통영해양경비안전서는 정확한 사고 원인과 안전관리 준수 여부에 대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선은 여기서 이제 항상 모니터하고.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